자, 그럼 오늘의 출고 차량은 올 뉴 투싼 디젤 일 점 육 스마트 이륜 구동 모델입니다. 현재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대략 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오늘 고객님 경상남도 경주에 거주 중이시고요. 신용점수 나이스 팔백십 점, 케이씨비 육백팔십구 점에다가 현재 기존 대출만 네 건이라 할부 진행 자체가 원래는 어려우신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명카에서는 그 어려운 걸 해내면서 출고 전 프리미엄 경정비까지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이 차량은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납입금 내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차라고 생각해서 강력히 추천드렸는데요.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하신 부분입니다. 자, 현재 차량은요, 주요 골격, 외판, 미세 누유, 용도 변경, 냉각수 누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고객님 올 뉴 투싼입니다. 네, 하얀색 바디가 굉장히 예쁘게 잘 빠져 있고요. 이쪽 부분에 특히 본넷 윗부분에는 돌틴 자국이나 뭐 기스 부분이 있을 법한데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도 컨디션 너무 괜찮고요. 외판 한번 싹 보고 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객님. 특히 여기 측면 부위가 문콕이라 하죠. 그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든지 뭐 생활 기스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 광택 작업까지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내부를 한번 보자면 이런 실내 컨디션이고요. 블랙 색상이어서 좀 질리지 않게 오래도록 타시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하고 고객님 여기 보니까 아까 제가 전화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랙박스가 없어요. 요거는 저희가 저희가 당연히 넣어드려야 되는 부분이어서 넣어드릴 거고요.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 시트는 빨간색인데 요거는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다가 조금 색깔 바꾸고 싶으시면은 다른 색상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마무리까지 다 잘해서 꼼꼼하게 고객님 곁으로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 고객님이랑 같이 영상통화하면서 차량 상태 다 확인해 봤는데요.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해하고 계세요. 최대한 빨리 고객님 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명카에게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중고차를 전액 할부를 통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명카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결과로서 증명하는 명카와 저 연우가 딱 대기 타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카의 비대면 출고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